안녕하세요. 청약 파헤치는 남자입니다. 영상 감상 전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삼월까지 서울에서 가장 많이 팔린 아파트는 어디일까요? 총 일만 사천 건이 넘는 실거래 데이터를 바탕으로 상위 열 개 단지를 십 위부터 일 위까지 순서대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십 위는 송파구 리센츠입니다. 총 마흔여덟 건이 거래되었고 평균 실거래가는 약 이십삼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천팔 년 입주한 리센츠는 잠실 중심에 위치한 대단지 아파트로 뛰어난 학군과 교통 덕분에 실거주 선호도가 매우 높은 곳입니다. 구 위는 성동구의 센트라스입니다. 쉰한 건이 거래되었고 평균 가격은 약 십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이천십육 년에 입주한 이 단지는 왕십리역 바로 앞에 있어 교통이 매우 편리하고 다양한 생활 인프라가 밀집해 있습니다. 팔 위는 송파구의 잠실 엘스입니다. 총 쉰한 건 거래, 평균 실거래가는 약 이십육억 원으로 상위 열 곳 중에서도 가장 높은 가격대를 기록했습니다. 이천팔 년 입주했으며 잠실 대표 아파트로서 리모델링 기대감도 높습니다. 칠 위는 강동구 래미안 힐스테이트 고덕입니다. 쉰세 건이 거래되었고 평균 가격은 약 십육억 이천만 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입주한 신축 브랜드 아파트로 고덕 중심 입지에 위치해 인기가 높습니다. 육 위는 송파구 올림픽 패밀리타운입니다. 거래 건수는 쉰세 건, 평균 실거래가는 약 이십억 구천만 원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입주한 단지로 역사도 깊지만 입지와 재건축 기대감으로 여전히 활발히 거래되고 있습니다. 오 위는 강동구 롯데캐슬 퍼스트입니다. 쉰네 건이 거래되었고 평균 가격은 약 십사억 일천만 원입니다. 이천십삼 년에 입주한 이 아파트는 고덕역 도보권에 위치해 교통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사 위는 강동구 고덕아르테온입니다. 총 예순세 건이 거래되었고 평균 실거래가는 약 십육억 일천만 원입니다. 이천십구 년 입주한 대단지로 브랜드 가치와 교육 환경 모두 우수한 것이 특징입니다. 삼 위는 같은 강동구의 고덕그라시움입니다. 칠십삼 건 거래, 평균 가격은 약 십육억 팔천만 원입니다. 이천십구 년 입주, 사천 세대가 넘는 초대형 단지이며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 실거주와 투자 모두에 적합합니다. 이 위는 송파구의 헬리오시티입니다. 구십팔 건이 거래되었고 평균 가격은 약 이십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이천십팔 년 입주한 이 단지는 전국 최대 규모인 구천 세대 이상을 자랑하며 교통과 학군, 편의시설까지 고루 갖춘 올인원 단지입니다. 대망의 일 위는 송파구 파크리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동안 무려 백오 건이 거래되었고 평균 실거래가는 약 이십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천팔 년 입주한 이 아파트는 한강 조망이 가능하고 올림픽 공원과도 가까워 실거주자들 사이에서 꾸준히 높은 선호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거래량 상위 아파트들은 공통적으로 브랜드, 교통, 학군, 입지를 모두 갖추고 있으며 송파와 강동 지역이 두드러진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서울 아파트 시장에서 대단지와 입지 좋은 단지들의 인기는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서울에서 가장 많이 거래된 아파트 탑텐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청파남이었습니다.